매일 말씀 묵상. 오늘 8월 28일 읽을 말씀은 사무엘상 20장, 예레미야애가 5장, 시편 36편, 고린도전서 2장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들의 위로자, 피난처로 삼아 살아갈 수 있는 삶이기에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얼마나 우리가 큰 축복을 얻었는지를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정말 홍수가 날 때, 쓰나미가 밀려올 때 그 위험한 상황에서 피할 곳이 있다라면은 그 피할 곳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근데 피할 곳이 없다 그러면 그냥 절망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우리 인생 많은 위험과 혼란과 또 위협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들에게 하나님이라는 우리들의 위로자, 우리들의 피난처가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하나님께 피할 수 있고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를 얻을 수 있다라는 거죠. 먼저 오늘 사무엘상 20장에 보면 요나단이 다윗을 돕습니다. 요나단의 충고로, 요나단의 도움으로 그 다윗이 사울에게 죽임을 당하는 것을 면하죠. 정말 좋은 친구를 두었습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말하기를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사랑이 그를 다시 맹세하게 하였으니 이는 자기 생명을 사랑한 같이 그를 사랑함이었더라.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너와 나 사이에 계시고 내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하니 다윗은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예, 다윗과 요나단이 하나님 때문에 그 사랑을 나눌 수 있고 서로가 도울 수 있는, 서로가 위로를 해줄 수 있는 아주 좋은 관계를 맺었습니다. 하나님 때문이죠. 하나님으로 인하여 좋은 사랑과의 동역 관계, 또 도울 수 있는, 또 함께 위로할 수 있는, 위로를 주고받을 수 있는 그 관계를 맺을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위로자 되어주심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같이 하기 때문에 이렇게 다윗이 요나단을 만남으로, 요나단으로 인하여 좋은 정말 사랑을 받고 또 이제 나중에 다윗도 그 사랑을 기억하고 요나단의 자손에게 또 은혜를 베풀죠.
이어서 고린도전서 2장의 말씀입니다. 12절 말씀 보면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예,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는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니라. 우리가 어둠 속에 죄악 가운데 살아간다는 이야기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마음을 전혀 알 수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육체 가지고 육체로 판단할 수 있는 육체의 일들로만 우리들이 이해하고 또 육체의 만족을 추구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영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영으로 우리들은 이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사정을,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게 되어졌다. 하나님과 연합이 되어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육체의 고단함들, 정말 인생 살아갈 때 어렵잖아요. 힘들잖아요. 고통스럽습니다. 그 육체의 고난, 육체의 어려움들을 우리가 어떻게 이겨낼 수 있는가? 바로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하나님과 관계를 맺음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영으로 위로를 받고 그 영이 또 우리의 육도 세워주는 건강을 또 힘을 주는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눈 감고 하나님의 이름, 아니 눈 뜨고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다는 것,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 수 있고 또 느낄 수 있다는 것, 하나님이 여기 계신 것, 나와 함께 한다는 것을 믿음으로 가지고 그 영으로 살아가는 그 삶에 정말 도우시는, 위로하시는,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밀하신 사랑을 얻으며 살아갈 수 있다 합니다. 예레미야애가 5장 마지막 장인데 말씀인데요. 정말 그 처참한 상태를 예레미야가 보고 안타까워합니다. 그래서 눈물 흘리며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그 예레미야에게 정말 절망적인 그런 상황이지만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희망과 소망을 갖죠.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오며 주의 보좌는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잊으시오며 우리를 이같이 오래 버리시나이까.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셨사오며 우리에게 진노하시 참으로 크시나이다. 예, 지금 예레미야가 절망적인 그런 상황에서 소망을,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의 도움을 바랄 수 있는, 하나님께 요구할 수 있는, 기도할 수 있는, 곧 하나님을 피난처로 또 최후의 보루로 삼아 살아갈 수 있었기 때문이죠. 그렇습니다. 우리 삶에도 아주 절망적인 상황일지라도 우리들이 하나님의 뜻을 알고 또 하나님께 간구하며 하나님께서 고쳐주시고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셔서 우리의 죄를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설 수 있게 간구할 수 있다라면 크게 축복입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자, 그렇게 간구하는 자, 그렇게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분명히 역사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들의 삶에서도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은밀하신 일들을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시편 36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바로 이것입니다. 주의 집에 있는 살찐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예, 하나님께로 피하는 자, 하나님의 양식으로, 하나님의 살찐 것으로, 하나님의 영광으로, 하나님의 복락으로 우리를 배부르게 해 주시며 또한 하나님의 그 빛으로 우리들의 삶에서 빛을 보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어떠한 것을 피난처로 여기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 피난처를 알고 계십니까? 저도 학교 다닐 때 민방위 훈련, 이제 북한과 어떤 휴전 중이라서 북한이 언제 침략할지 모른다라는 그런 상황에서 대피하는 훈련을 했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육체적인 그런 정치적인 정치적인 그러한 상황 속에서 벌어졌던 그런 일들, 숨을 곳 안전한 곳을 찾고자 했던 일들. 그러나 진정 우리들에게 우리들의 삶을, 우리들의 마음을, 우리들의 영혼을 숨길 수 있는 것, 온갖 풍랑으로부터, 유혹으로부터, 어려움으로부터, 위협으로부터 숨을 수 있는 그 처소는 하나님이라는 이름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주어졌습니다. 들려졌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내 피곤한 육체를, 낙심한 영혼을, 지친 마음을 하나님 날개 아래에, 하나님의 품 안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달려가 그 품에 안겨 그 그늘에서 쉼을 얻고 또 베풀어 주시는 은밀하신 은혜와 또 공급해 주시는 생명의 양식들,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서 위로받고 힘 얻어 힘차게 오늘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하루와 인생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